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나주시 노안면 영평리입니다. 나주 동신대 바로 옆에 있는 금성산 바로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는 영평리인데요. 오늘은 몇 달 전 소식해드렸던 대저택 대지 팔백 평짜리 내부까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저쪽 방향이 동신대 방향이고요. 이쪽 방향은 나주 남평 그쪽 가는 방향입니다. 저 앞에 이찬 도로는 동신대에서 빛그린 산단 송정리 이쪽 가는 사천도로고요. 저 뒤에 산은 나주 금성산입니다. 오늘은 금성산 아래 동쪽으로 빠져있는 주택, 대저택입니다. 대지가 팔백 평이고요. 건물은 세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체 건물 연면적으로 백이십 평이 되어 있는 큰 저택입니다. 모 회사의 회장님이 쓰고 있던 별장인데요. 대지 모양은 직사각형 형태로 아주 좋게 빠져 있고 뒤쪽으로 대나무밭을 등지고 있는 주택입니다. 저 왼쪽 편에는 주차장 차고지고요. 그 다음에 주택은 두 동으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주택입니다. 주택은 전체적으로 구십삼 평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. 앞에 차고지는 이십오 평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조그만 창고는 약 세 평 정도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. 유럽의 어느 궁전에 나와 있는 그런 주택 같고요. 정원은 아주 잘 가꿔져 있는 잔디마당, 그 다음에 대문간의 정원수, 제 오른쪽 편에는 정자, 바베큐장이 있고요. 조그만 농기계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있는 그런 건물에 있는 주택입니다. 가운데는 전체적으로 넓은 잔디마당이 되어 있고 네모칸만 정원수가 심어져 있고요. 그다음 정자 있는 곳, 바베큐장 있는 곳에 정원수가 심어져 있어서 답답하지 않게 정원을 훤하게 탁 트이게 만들어 있는 그런 잔디마당 정원수입니다. 앞에 주택이고요. 제 오른쪽 편에 정자, 바베큐장, 그 다음에 울타리 쪽에는 소나무 정원수와 프라이피탄, 그 다음에 활엽수로 심어져 있는 그런 나무들입니다. 이쪽은 텃밭이고요. 징크 판넬로 되어 있는 저기는 운동실, 운동방입니다. 바로 옆에는 안방 일 층 방이고요. 그 다음에 제 오른쪽 편 일 층은 큰 거실입니다. 주택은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. 뒤쪽에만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
이 층 제일 왼쪽 편에가 서재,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는 큰 안방 있게 되어 있는 이 층 주택입니다. 건축 연도는 이천십이 년 팔월산이고요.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마감재는 동, 그 다음에 슬라브도 콘크리트, 그 다음에 스페인식 기와로 되어 있는 아주 고급 주택입니다. 뒤쪽에 대나무밭을 등지고 있고요. 그 뒤쪽은 금성산입니다. 앞에는 넓은 잔디마당, 정원수, 지대가 높게 자리하고 있어서 영평리 마을, 그 다음 저 멀리 동신대에서 빛그린 산단, 나주가는 이찬도로, 그 다음에 넓은 들판, 아주 평야가 보이는 그 위치입니다. 다시 한번 주변 보시는데요. 여기는 나주 노안면 영평리고요. 바로 뒤쪽은 대나무밭, 그 뒤쪽은 나주의 금성산 이쪽입니다. 나주 고을의 명당자리에 있는 그 영평리 마을이고요. 주변에 다수의 서원들이 많이 있는 그 동네입니다. 전체적인 주택의 구조를 한번 보시는데요. 제 왼쪽에 차고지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주택, 그 다음 운동실, 정자가 되어 있습니다. 뒤쪽 한번 보시는데요. 대나무밭, 저기가 나주 금성산이고요. 금성산 아래쪽에는 나주 동신대학교가 있습니다. 동신대에서는 약 오 분 거리 이렇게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. 바로 앞길이 동신대에서 나주 송정리, 나주 아이씨 가는 사찬 도로입니다. 정원을 한번 높은 위치에 한번 보실게요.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정원 수들은 대문간, 그 다음 정자인로만 되어 있습니다. 아래에서 가깝게 한번 정원, 그 다음에 내부 구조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관 들어가시면 첫 번째 오른쪽 편에가 큰 거실입니다. 대형 티비가 놔져 있고요. 강화마루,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정원, 잔디마당이 볼 수 있는 양면의 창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중간 부분에는 화장실, 그 다음에 중간 거실 창이고요. 여기가 보조 중간 거실입니다. 그 왼쪽 편으로 방이 구성되어 있는데요. 바로 정원 앞에 있는 첫 번째 방, 그 다음에 바로 옆에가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뒤쪽에는 큰 다용도실 옷장이 있고요. 그 사이에 중간 부분에 일 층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일 층 화장실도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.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부스, 변기, 세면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뒤쪽으로 보시면 바로 큰 주방이 나옵니다. 주방이 대문간 차고지를 볼 수 있게 창이 나 있고요. 뒤쪽에는 빌트인 냉장고, 김치냉장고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간접 등의 등박스, 그 다음에 바로 뒤쪽에는 큰 세탁실, 그다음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에는 보일러까지 같이 설치되어 있고요.
바로 뒤쪽에는 또 큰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은 크기는 상당히 좀 크게 되어 있고요. 안방에 서랍 공간, 수납 공간이 두 개 되어 있고요. 바로 뒤쪽은 주차장 이쪽 방향입니다. 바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앞에 있는데요. 계단실 밑에는 별도의 지금 수납 공간, 조그만 창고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에 큰 대형 유명 화가가 그린 대형 액자 걸려 있습니다. 이 층 올라가시면 이쪽 방향이 앞 잔디마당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채광을 위한 유리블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중경 형태된 목계단, 그 다음에 유명 화가의 대형 액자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이쪽 방향은 차고지 방향입니다. 큰 통창으로 앞에 정원, 정원 수들을 조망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저 멀리 전체적인 나주 평야를 볼 수 있게 이렇게 조망되어 있는 이 층 통창입니다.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는 일 층 굴뚝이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 층 옷방이 나옵니다. 이 층 옷방 크기는 약 세 평 정도로 상당히 지금 크게 되어 있고요. 행거, 그 다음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옷방입니다. 그 다음에 바로 나오시면 바로 옆에 이 층 화장실인데요. 이 층 화장실도 지금 상당히 크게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욕조, 세면대, 양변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가 이 층 방입니다. 이 층 방은 창이 양쪽으로 양면에 설치되어 있고요. 뒤쪽에 공간, 그 다음에 뒤에 대나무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이 층의 방 창입니다. 여기가 앞에 보이는 주택이고요. 이 층 방을 나오시면 차고 쪽에 큰 서재가 있습니다. 전체적인 목구조 형태의 벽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수납 공간도 직접 짜신 그런 수납 공간, 시스템 에어컨, 그 다음에 양면의 창, 차고지와 정원을 조망할 수 있는 큰 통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정원에 나가서 다시 한번 정원하고 주변의 후속 건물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주택 앞에 잘 가꿔진 정원인데요. 본 바탕은 잔디마당, 그 다음에 고급 정원수 이렇게 심어져 있는 정원입니다. 이쪽은 별도의 대문간이고요. 정원을 봤을 때 본주택의 모습인데요. 대저택 같은 웅장한 그런 주택입니다. 입과의 경계는 메쉬 펜스 설치되어 있고요. 메쉬 펜스 바로 앞에는 분재 같은 소나무, 그 다음에 프라이빗한 활엽수로 이렇게 심어져 있는 그런 정원수들입니다. 제일 안쪽에는 정자, 바베큐장, 그 다음에 농기 보관 창고가 되어 있고요. 본주택의 본 모습입니다.
일 층 왼쪽이 큰 거실, 오른쪽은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 층이 제일 왼쪽이 서재, 그 다음에 오른쪽이 방입니다. 여기는 정자인데요. 제일 안쪽, 안쪽 구석에 정자, 바베큐장을 설치해 놨습니다. 보시는 저 분재 같은 소나무, 그 다음에 그 안쪽으로 이중으로 된 프라이빗한 활엽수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정원수들이고요. 여기는 정자, 통나무로 설치되어 있는 정자고요. 지붕에는 볏짚으로 아주 수고스럽게 설치되어 있는 정자입니다. 정자 바로 옆에 바베큐장, 그 앞에 그 옆에 텃밭이 설치되어 있고요. 텃밭 옆에는 농기계를 보관할 수 있는 조그만 창고가 있습니다. 창고 옆에 장독대, 여기는 뒤쪽에 들어올 수 있는 주차 공간이고요. 여기 징크 판넬은 일 층에 별도의 방인데요. 지금은 운동기구, 운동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방 크기는 약 세 평 정도 되어 있고요. 여기만 철근 판넬로 설치, 구조되어 있는 그런 방입니다. 실제 방입니다만은 운동기구를 놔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냈고요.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각종 운동기구, 벽걸이 에어컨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운동방입니다. 뒤쪽 한번 보시는데요. 뒤쪽에는 전체적으로 인터로킹이 깔려서 차를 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바로 여기까지 차가 들어올 수 있게 차고지 옆에 별도의 통로가 있습니다. 경계 부분에 대나무밭인데요. 대나무밭도 경계에는 메쉬펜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, 전체적인 지붕의 물통은 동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로 설치되어 있는 이 층 주택이고요. 여기가 차고지입니다. 차고지 옆에 이웃과의 경계에 별도의 통로가 있는데요. 차를 안쪽으로 넣을 수 있는 별도의 공간입니다. 차고지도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슬라브도 외형형 형태로 철근 콘크리트로 설치된 차고지고요. 차고지에는 별도의 지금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게 화장실인데요. 야외 화장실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차고지 화장실입니다. 전동 자동 문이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앞에는 또 넓은 차를 댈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그런 차고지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동신대 바로 옆 나주시 금성산 바로 아래쪽에 있는 대저택 대지 팔백 평 주택 건물에서 백이십 평짜리를 소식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